안녕하세요. 맘아동심리연구소에서 그림 읽어주는 미술치료사 김상경입니다. 자, 오늘은 음, 중학생 여자친구의 그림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음, 제가 이 친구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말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흔히 말하는 음, 그 비행? 예, 좀 범죄하고 좀 연루가 돼가지고 저희 연구소에서 이제 상담을 하게 된 친구여서 음, 개인적인 얘기하기는 조금 음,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어, 염려스럽기도 한 부분이 있어서 개인적인 얘기는 조금 못할 것 같은데, 음, 그 학교에서 집단 폭행 음, 가해자로 이제 지목이 돼서 그렇게 해서 상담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여건이어서 상담을 하게 됐고요. 자, 우선 먼저 이 친구가 그린 그림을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연못이 있고요. 연못이 있고 본인이 여기 서 있고요. 그리고 음, 밭이 있고 보라색, 분홍색 예쁜 집이 있고요. 나무가 이렇게 어, 반토막 <laughs> 반만 있는 나무에 사과도 이렇게 열려 있고요. 구름도 여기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뭔가 풍경이 제법 어떤 풍경인지 좀 느낌이 느껴지는 그림인데, 그런데 풍경스럽게 아 그럴 수 있어 라는 풍경이었는데 갑자기 <laughs> 갑자기 이 커다란 산 앞에 공룡이, 분홍색 공룡이 나타났네요. 심지어 불도 뿜어요. 음, 이런 공룡이 좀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약간 만화스럽기도 한 그런 그림이 나왔는데요. 지금 이 그림 안에 함축된 내용이 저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하는 함축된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요즘에 굉장히라는 말을 참 많이 쓰는 걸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저도 좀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음, 그러게요. 부사 많이 쓰네요. 음. 자, 우선 먼저 마음의 어려움을 먼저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우선 우울감이 상당합니다. 이 친구 우울감이 상당해요. 상당한 우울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인 불편한 마음이 있어요. 음, 아마 비행이라고 하는 행동을 함께 어울려서 한, 하는 과정에서 많이 본인도 힘들었지 않았을까 하는 게 짐작이 좀 되어지는데, 이렇게 나무를 음, 이렇게 통으로 나무 그릴 수도 있잖아요. 집이 좀 이쪽으로 오고, 그런데 나무를 반만 그렸어요. 반만 그렸어요. 그것도 음, 여러분이 보시기에 왼쪽으로.
예전에 과거에 내 행동 때문에 저는 제 자신이 마음에 안 들어요 하는 거를 지금 어, 나무 그림으로 표현을 했고요. 어, 그렇게 보였고요. 그렇지만 저도 사랑받고 싶고요. 음, 저도 인정받고 싶어요. 저도 밭에 꽃을 보니까 저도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하고 그래서 저도 좋은 아이로 칭찬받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어요 하는 게 막 절절하게 느껴졌어요. 음, 그림에서. 그런데 현재 그렇지 못한 게 난 지금 우울하고요. 그런데 자, 원인적인 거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 원인적인 거는 이 친구, 이, 이 만화스럽고 약간 어, 우스운 이 공룡이요. 네, 이 공룡을 의미 있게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어, 한참 제가 들여다봤었고요. 그리고 제가 한참 들여다보다가 공룡이 여자 공룡이네, 핑크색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어떻게 하셨어요? 어, 이렇게 공룡 가지고 한참 이야기를 했었어요. 핑크색이라고 하는 색깔이 주는 색채 심리는 조금 의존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음, 기대는 마음, 음, 신데렐라 색깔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좀 의존적인 색깔이기도 하고, 어, 그 아름답고 순수하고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색깔이기도 합니다. 예쁨을 추구하는 색깔이기도 하고요. 예, 우린 보통 색채를 어, 부정적인 것만 해석하지도 않고요. 긍정적인 것만도 해석하진 않아요. 보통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을 다 보게 되는데 이 친구의 이 공룡은 약간 의존적인 마음의 공룡이라고 해석이 됐어요. 그런데 공룡 크기 한번 보실래요? 산보다 얘가 더 커요. 키가 어, 산보다 이 친구가 공룡이 키가 더 커요. 굉장히 거대한 어, 공룡이에요. 자, 이거는 음, 의존적인 여리여리한 공룡인데 색깔은, 사이즈는 굉장히 큰 공룡이 나왔단 말이에요. 여기에서 이 친구의 그 불편한 마음, 자, 저는 이 커다란 공룡을, 공룡을 음, 공격적인 공격성의 표현이라고 어, 해석이 됐어요. 이 친구 안에 공격성이 좀 있구나. 그런데 그 공격성이 이렇게 여리여리한 공룡, 그러니까 공룡이라고 하는 야생의 공격적인 그런 어, 동물의 표현이 되어 있고, 그래서 공격성이 있음이 여기에서 표현이 났는, 됐는데, 아, 이 공격성이 누군가를 해치는 행동으로 나타났구나 하는 게 이해가 좀 됐어요. 그러니까 해석이 됐죠. 이해가 됐다기보단.
그런데 그 마음 한켠에 어, 저는 혼자서는 못해요. 좀 도와주세요 하는 그 색깔이 표현이 됐는데 또 한, 또 한편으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불을 품고 있어요. 불을 품고 있는 거예요. 불을 품고 있는 그 공룡을 보면서 아, 이 친구의 이 우울이 어디서 왔는지 조금 어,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는 게 가능해졌어요. 분노 감정이 있었구나. 뭔가 표현하지 않고 표출되지 못한 그 안에 잠재되어 있, 있었던 분노 감정이 있었구나. 그런데 그 분노 감정이 어디에도 표출할 수 없었고 어디에도 표현할 수 없는, 어떻게 표출이 안 되는 그런 분노를 쌓아놓고 있었구나. 그래서 어찌하지 어찌하지 못하는 이 분노가 결국은 난 아무것도 할 수가 없고 나는 못해 라고 하는 결과로 우울이라고 하는 심리적인 어, 변화 과정을 유도했구나 하는 게 어, 해석이 되졌던 그림이에요. 자, 비행을, 비행, 그러니까 다른 친구를 어, 집단으로 폭행을 한 그런 여자친구의 그림인데 그 여자친구의 그림 안에 너무 많은 내용이 들어있어요. 우울도 있고요. 분노도 있고요. 의지하고 싶은 그런 여린, 여리여리한 여자아이 마음도 있고요. 사랑받고 싶은 것도 있고요. 나는 잘못된 인간인가 봐요. 난 틀렸나 봐요. 라고 하는 자기 부정도 있고요. 그리고 나 좀 사랑해주세요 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요. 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죠? 예. 이 친구, 이 친구 이거 그리고 나서 음, 공룡 얘기하고 분노 얘기하고 우울 얘기하고 하면서 아, 휴지를 몇 개를 꺼내서 눈물을 닦았는지 몰라요. 그 눈물은 후회의 눈물일 수도 있고 반성의 눈물일 수도 있고 서러움의 눈물일 수도 있고 그렇겠죠. 그죠? 음, 자, 우리는 비행을 저지른 친구지만 그 친구가 왜 그런 행동을 선택했는지도 좀 알아봐 주, 알아봐 주는 것도 필요하겠고요. 그리고 그 마음 언저리에 표현되지 못하고 표출하지 못해서 쌓아둘 수밖에 없었던 어려움이 있었다는 거를 좀 알아주고 그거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표출할 수 있게 좀 도와준다고 하면, 그랬다고 하면 이 친구가 과연 그렇게 폭력적인 행동을 하는데 함께 가담했을까라고 하는 우리는 의문점을 하나 가지고 우리가 그런 학생이 한 명이라도 생겨나지 않도록 마음을 좀 달래주고 마음을 읽어주고 받아주고 표현할 수 있게 허용해주고 하는 그런 사회가 만들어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음, 비행을 저질렀지만 음, 안 좋은 행동을 했지만 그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아이의 마음이 있었다는 걸 어, 상담하는 사람뿐만이 아니라 어, 주위의 어른들도 좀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이 그림을 소개를 했습니다. 오늘은 좀 음, 편치 않은 마음으로, 그런데 아니 가해자를 옹호해? 하는 그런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하는 바람을 가지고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